과거에 이제 포보스 그룬트라는 탐사선이 있는데 거대한 탐사선인데 얘가 포보스가 화성의 위성이거든요. 포보스라는 위성이 있어요.
예.
거기에 그룬트가 그라운드라는 뜻인데 거기에 착륙을 해서 그라운드를 긁어서 귀환하는 미션인데 귀환한다는 건 그 중력권에서 다시 발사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.
예.
이 말은 뭐냐? 얘가 연료를 가득 싣고 있다. 전체 무게의 한 80%가 폭발물로 가득 차 있는데 발사하자마자 통제 불능에 빠집니다.
<gasps>
다시 지구로 와. 얘가 화성으로 가야 되는데.
폭탄이 돼서.
그쵸, 그쵸. TNT 한 1000톤 정도 되는 뭐 과기부, 뭐 국토부, 뭐 군인들 다 와가지고 KBS도 막 나왔어. 얼굴이 막. 추락하기 10분 전에 정확하게 제주도를 지납니다. 제주도 상공. 그 포보스 그룬트가 불 붙은 채 지나가는 걸 본 사람들이 있었어요. 왜냐면은 외국에 저랑 같은 전공 갖고 있는 kelso라는 유명한 궤도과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막 트위터로 한국에서는 보이냐 이렇게 하고 제가 막 전달해주고 막 이랬거든요.
오! 예.
근데 아무도 몰라. 저는 이게 딱 끝나고 아, 내가 우리나라를 지켰어.
다 죽을 뻔했구나.
이게 잘 지나가서 태평양에 떨어졌고, 그러니까 이제 잠을 안 자고 막 3교대로 8시간씩 자면서 막 계산하고 급할 때는 3명 다 나와서 막 하고 이랬는데 아무도 몰라. 그래서 이제 그때 생각했죠. 이 모르는 게 과연 대중들 탓일까? 과학자들 탓이 아닐까? 그럼 내가 뭘 해야 될까? 내가 이걸 알려야 되지 않을까?
알려야 돼.
그래서 이제 과학 대중화를 하기 위해서 아, 나는 연구보다는 좀 대중화를 해서 대중들이 과학에 관심을 갖고 과학의 경이로움과 과학자들의 멋짐, 이들의 노고나 열정을 알 수 있게 해주자. 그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
영화 스토리 같아요. 영화로 만들어도 되겠어요.
고맙습니다. 네.